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배달 대행을 나왔습니다. 오늘 초콜릿 직공컬로 초콜릿 한 걸 장거리 하나 받아갖고 연이어서 딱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8,000원짜리, 7,000원짜리 이거 대박인데요. 오늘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7,000원짜리 받아갖고. 근데 신발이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신발이 돈을 달래네요. 야, 그래도 나이키가 좋긴 좋네요. 이게 우리 아들내미가 신다가 내팽개친 건데 한 6개월 정도 잘 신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나이키 신발이 이게 확실히 잘 만들긴 잘 만들었네요. 가볍고 딴 거보다 좀 질긴 것 같아요. 아디다스도 진짜 가벼운데 일반 비메이커 신발에 비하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바닥이 깔창이 하나 다 밑바닥이 닳았는데 그 밑에 또 깔창이 들어있네요. 항상 이 왼쪽 발이 좋습니다. 왼쪽 발이 빨리 닳아요. 이렇게 쓸 때 오토바이가 쓸 때 바닥에 왼쪽 발을 먼저 싹 딛는 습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전부 다 오른쪽 신발은 멀쩡한데 다 왼쪽 때문에 버렸습니다. 근데 이게 막 그냥 요즘에는 신경 써서 타서 그렇지 전에처럼 신경 안 쓰고 타면 두 달이면 왼쪽 신발 바닥 다 날아갑니다. 그래갖고 나중에는 깔창까지 날아가더라고요. 거기 있는 데까지 근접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발바닥이 왜 아프지? 그랬는데 발바닥이 아픈 이유가 그 옛날에 처음에 오토바이 탈 적에 기어를 넣는데 그 신발이 닳다 보니까 그 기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그 충격으로 인해서 발바닥이 그쪽 부분이 아프더라고요. 엄청 아프더라고요. 그 요즘에는 기어 그 클러치 조절을 아주 자주 하는 편입니다. 클러치 조절 나중에 안 하고 처음에 타다가 기어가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막 발로 콱콱콱콱 막 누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런 현상이 그렇게 은행이 존만하네. 은행이 여기도 은행이 많네. 근데 은행이 많이 떨어져 있네.
저절로 삭나 보다. 그래서 발바닥이 아픕니다. 아무튼 신발이 거의 많이 닳았는데 이게 신발이 진짜 꼬질꼬질하지 않습니까? 엄청 꼬질꼬질한데 보십시오. 신발이 막 진짜 꼬질꼬질한데도 신고 다니는 이유가 이게 너무 편합니다. 너무 가볍고, 그 다음에 내가 복숭아뼈가 대수술을 받아갖고 한 10cm가량 찢어가지고 복숭아뼈 봉합수술을 해갖고 거기가 이렇게 닿았습니다. 다른 신발 신으면 복숭아뼈. 근데 이 나이키는 이 복숭아뼈 있는 데를 싹 파가지고 아무튼 디자인을 기가 막히게 했어요. 얘네들이. 딴 신발들은 여기가 이렇게 딱 됐는데 이 나이키 애들이 이 복숭아뼈 디자인 잘했어요. 제가 생각해도 디자인을 참 잘했습니다. 그래갖고 이 신발을 신습니다. 복숭아뼈가 걸려갖고 막 스척스척 스치면 아픈데 나이키 얘네들은 잘해서. 아, 음식이 안 나오네. 막 허벌나게 달려왔는데 원래 한 10분 거리를 10분 달려올 거리를 막 한 진짜 4분 만에 달려왔더니 너무 일찍 왔나 봐요. 음식이 안 나와. 이상입니다, 여러분.